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한미반도체 다음으로 강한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삼성이 탐내는 이 기업 사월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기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만 이천 명을 넘어서 일만 오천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으로 성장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 제약, 바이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까지 시장의 핵심 산업의 핵심 이슈를 직접 정리해서 리포트로 만들어 왔고요. 그 핵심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함께 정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올해 상반기 투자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리포트 내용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그 방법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이 기업을 여러분들께서 왜 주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투자의 귀재 버핏도 여덟 개의 에이아이주에 투자를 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난해 말에 현재 현금 보유 규모가 천육백칠십육억 달러로 버크셔 사상 최대를 기록한 버크셔의 버핏은 투자할 곳이 없다라는 발언을 진행했습니다. 이게 이월 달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이월 말에 나온 내용인데 그만큼 현재 시장에서 매력적인 종목군들, 저평가 종목군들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애플 이외에 기술주에 잘 투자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진 버핏 회장이 이번에 여덟 개의 에이아이 관련주에 무려 천오백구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시장에 나오게 되죠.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을 긍정적으로 보고 현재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군들의 투자를 진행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투자한 에이아이 관련주는 애플부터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퀄컴, 엔엑스피 반도체, 아이비엠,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으로 확인이 됐고요. 물론 여기에 있는 여덟 개 종목군들 중에서 대부분이 애플에 대한 비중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이아이가 유익한 건 잘 모르겠다. 하지만 특별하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관심을 표출하게 됩니다. 즉 현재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앞으로 시장의 가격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시장에 대한 확산이 둔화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들도 분명 나오고 있었지만 이번 내용을 통해서 에이아이에 대한 확산 그리고 그로 인한 수혜를 받았던 엔비디아에 대한 주가 강세도 힘을 실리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강세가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 산업의 강세로 연결이 되고 있죠. 지금까지 엔비디아에 대한 강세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왔지만 제이의 엔비디아로 평가받는 마이크론도 현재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마이크론의 목표 주가를 백사십 달러로 올리면서 현재보다 이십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속기와 에이아이 서버를 이끄는 엔비디아에 이어서 벤더사들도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 가속기 시장이 향후 삼 년간 두 배 증가한 약 이천억 달러, 한화로 이백칠십조 규모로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데 기업들의 에이아이 도입 속도가 가속됨에 따라서 필수 반도체로 성장한 에이치비엠이 앞으로 올해 특히 마이크론에 엄청나게 강력한 성장 동력이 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마이크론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대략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앞으로의 시장에서는 이 점유율 자체가 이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원래 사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를 마이크론이 개발하지 않고 이번에 오 세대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로 건너뛰었는데 엔비디아에 대한 납품을 필두로 엄청난 고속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 납품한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마이크론도 삼 등 기업이 현재 치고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에이치비엠 개발에 발등에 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태스크포스 팀을 정식 조직으로 격상을 시키고요. 신설팀 조직 규모가 무려 사백여 명가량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추격하기 위한 승부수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현재 팀 구성을 위해서 어드밴스드 패키징 팀의 핵심 부서 인력을 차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어드밴스드 패키징 인력 자체가 워낙 에이스들만 모여있는 인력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뽑아오는 인력이라는 것만으로도 현재 에이치비엠에 대해 얼마나 집중하고 투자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요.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개발팀 신설은 결국 에이치비엠 쓰리 시장으로부터 헤게모니를 되찾겠다라는 구상입니다. 그러니까 패권을 잡겠다는 뜻이죠. 에이치비엠 개발팀의 첫 번째 과제는 당연히 에이치비엠 쓰리에 대한 수율 안정화입니다. 현재 D램에 대한 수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잘 나오지 않아요. 즉 수율을 올려야지 생산량을 늘렸을 때 영업이익률이 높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율을 올리기 위한 과제가 현재 주어져 있는 상태고요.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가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이 퀄 테스트를 통과하는 것도 핵심 과제가 될 것이다 라고 현재 시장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앞으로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실적이 얼마나 높게 나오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현재 실적은 에이치비엠이 어느 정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미래에는 결국에는 새로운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치고 올라오고 지금이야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양분화해서 시장을 장악하고 있지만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중국이나 또 다른 기업들이 치고 올라올 가능성을 생각해서 미래의 성장 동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삼성이 가속기를 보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삼성이 에이치비엠과 마하원 이 투트랙 전략을 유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이 년에서 삼 년 이내로 반도체 매출 세계 일 위를 되찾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에이아이 가속기의 필수 부품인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동시에 에이치비엠이 필요 없는 에이아이 가속기로 이거를 시장의 판을 뒤흔들겠다. 즉 투트랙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가속기인 마하원을 올해 연말에 출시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고요. 엔비디아 천하를 뒤흔들 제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에이아이 가속기의 단점을 보완하고 가격을 대폭 낮출 수 있을 것으로 현재 시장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하원이 어떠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엔비디아의 지피유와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겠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를 비교해보면은 일단 마하원과 블랙웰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용도는 이제 블랙웰 같은 경우에는 학습도 하고 추론도 하는데 삼성의 마하원은 그냥 추론에 집중돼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도 에이치비엠이 들어가는 엔비디아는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엘피디디알파이브엑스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전력을 이용한 메모리 반도체를 투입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전력 소모량 자체가 천 와트와 팔십오 와트로 전력 소분, 이 전력에 대한 소모량이 십분의 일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떨어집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대를 예상하고 있는 블랙웰과는 다르게 미정이라고 나오고 있지만 현재 대략적으로 오백만 원대를 현재 시장이 예측하고 있고요. 양산 시점이 엔비디아는 올해 하반기, 지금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 초로 알려져 있지만 빠르면 이십사 년 올해 연말까지도 출시를 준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 공정은 TSMC는 사 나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삼 나노와 사 나노 중에서 택 일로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처럼 장점과 단점이 명확합니다. 블랙웰 같은 경우에는 비싸고 전력 소모량도 많지만 학습과 추론을 동시에 할 수도 있고 메모리에 대한 이 최신 메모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병목 현상 없이 움직일 수 있다는 모멘텀이 있는데, 마하원 같은 경우에는 추론에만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기술을 개발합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학습에서 추론으로 대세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춤형으로 삼성전자가 만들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네이버와 손을 잡고 이번에 마하원에 대한 테스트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삼성전자가 조만간 출시할 예정인 에이아이 추론칩 마하원의 안전성 테스트를 올해 진행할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하원은 추론하기 위해서 특화된 가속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와 지피유의 병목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올해 연말까지 일조 원 규모 관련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일조 원에 대한 매출은 네이버에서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에 따른 한 개당 가격이 대략 오백만 원으로 현재 시장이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수연 대표가, 네이버의 대표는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서 네이버뿐만 아닙니다. 카카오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대용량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은 항상 칩에 대한 비용이 가장 큰 비-, 문제였습니다. 즉 추론용으로 그 기술력이 필요한 딱 적합한 반도체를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데 가격이 떨어질 수만 있으면은 그 칩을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경쟁력 자체를 마하원이 채워줄 수 있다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대다수의 기업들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를 이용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학습 중점의 기업과 추론 중점의 기업의 반도체에 대한 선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마하원에 대한 경쟁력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 있는 가속기들이 속속히 나오고 있죠. 인텔이 이번에 엠엘 커먼스가 발표한 엠엘펄 브이 사 점 영 추론 성능 벤치마크 결과에서 가우디 투가 에이치 백 대비해서 경쟁력 있는 결과를 제시했다고 소개합니다. 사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정확히 말하면은 에이치 백보다 뛰어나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에이치 백과 비교했을 때 비용도 상당히 저렴한데 그에 근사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번 결과에서 가우디 투는 총 소유 비용 면에서 중요한 고려사항인 경쟁력 있는 가성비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실제로 인텔이나 삼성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 인텔, 퀄컴, 구글 같은 경우에는 동맹을 맺고 오픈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공동전선을 구축하고 있고요. 에이엠디도 지난해 말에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를 내놓으면서 도전에 나섰죠. 오픈에이아이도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칠조 달러 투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즉 결국에는 이 가속기 시장도 현재 시점에서는 엔비디아가 장악하고 있는 건 맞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경쟁이 치열해질 것입니다. 즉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포괄할 수 있는 에이아이 가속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특정 영역에 맞는, 그러니까 맞춤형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들이 앞으로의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실제로 미국에 끌려다니던 중국의 에이아이도 자체 개발 칩으로 독자 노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현재 미국 반도체 규제로 인해서 맥을 못 추고 있죠. 그런 중국의 에이아이 업계가 자체 개발 비중을 높여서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독자 노선을 추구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인텔리퓨전이 기존 에이아이 칩 대비 저렴한 비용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필수 요소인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딥아이즈 가속기를 공개합니다. 이 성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사실 성능만 보면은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도 아니고 에이 백과 비교했을 때 십삼분의 일의 성능밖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에이 백 칩은 한 개당 일만 달러예요. 딥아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 개당 천 위안, 약 하나로 십팔만 원 돈입니다. 쉽게 말해서 딥아이즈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열세 개를 산다고 해도 일만 삼천 위안, 즉 하나로 이백사십만 원밖에 안 하는데 에이 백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얼마라고요? 일만 달러입니다. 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적인 부분에서 딥아이즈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성이 높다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물론 연결할 수 있는 물량이 한정적이고 전력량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단순하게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에서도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삼성은 에이아이 가속기인 마하원을 넘어서는 마하투 개발 준비를 벌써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가속기의 중요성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경계현 사장은 생각보다 더 빠르게 마하투 개발이 필요한 이유가 생겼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일부 고객들은 일 티저 일조 개의 파라미터 이상의 큰 애플리케이션에는 마하를 쓰고 싶어한다. 즉 수많은 기업들이 일부는 벌써 삼성전자와 접촉을 해서 우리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에 마하를 쓰고 싶습니다 라고 컨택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하에 대한 경쟁력을 확인한 만큼 마하투에 대한 개발을 준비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만약에 네이버 성능 검증이 완료되는 게 아니라 성공적으로 완료가 된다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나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공급 가능성도 증가할 수 있고요. 에이아이 반도체가 학습용에서 추론용으로 시장에 대한 흐름이 급격하게 이동하고 있는 만큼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수혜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함께 수혜가 될 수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기업은 바로 링크제네시스입니다. 링크제니시스는 딥러닝 기반의 객체와 화면 유형 인식 기술을 보유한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올해 에이아이 가속기 종류 중에 하나인 엔피유에 대한 수요가 두 배 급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그와 관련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를 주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인 만큼 앞으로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엔피유에 대한 내용들, 실적에 대한 내용들까지 나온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주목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고요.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집중 투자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사월 달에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내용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반도체, 제약바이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리포트를 확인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인데 해당 리포트를 여러분들께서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검색 버튼에다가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옵니다. 당연히 어플리케이션은 백 퍼센트 무료 설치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여러분들께서 완료를 하셨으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셨을 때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나올 겁니다. 로그인, 회원 가입, 이용약관 동의 눌러주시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개인정보를 적으라고 나오는데 첫 번째 이메일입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고요. 비밀번호와 이름까지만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뭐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와 같은 개인정보 적으실 필요 전혀 없고요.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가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사이트 어플리케이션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시고 안에 있는 컨텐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급등 추천주 컨텐츠 클릭해 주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제가 공지사항에 업로드를 해놨는데 들어가시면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자료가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들 꼭 체크하셔서 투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내용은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이 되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해당 컨텐츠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내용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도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 안에서는 특히 급등 추천주 컨텐츠 안에서는 매일매일 종목군들을 제가 단기간에 시세낼 수 있는 종목군들로 선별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나는 단기 수익 말고 단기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고 싶은데 어떤 종목군들이 단기간에 이 시세를 낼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 급등 추천주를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것 말고도 나는 매일매일 시장에서 핵심적인 내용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군들에 대해서 매일매일 소통하면서 내용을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김용민 대표의 인생역전 단타매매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해당 카톡방 들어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공지사항으로 업로드해 놓았으니까 해당 내용 한 번씩 이용, 읽어보시고 내용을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 추천주 컨텐츠 말고도 옆에 장전 급등 뉴스 컨텐츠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장에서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를 정리해서 제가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뉴스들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아래에 있는 급등주 분석은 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 급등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내용 꼭 체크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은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